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사십이 가지의 마음의 색깔을 읽어볼게요. 사십이 가지의 마음의 색깔. 포근함, 따뜻한 할머니의 품, 포송포송한 털을 가진 새끼, 나를 위해 준비된 폭신한 이불. 포근함은 부드럽고 따뜻해서 편안한 기분이야. 우리는 동물이나 사람, 물건, 때로는 따뜻한 겨울바람에서도 포근함을 느낄 수 있어. 포근함은 정말로 가깝한, 가깝다는 느낌, 그리고 안아주고 싶은 느낌과 비슷해. 포근함은 어디에 있을까? 포근함은 너의 마음 안에 있단다. 떨고 있는 작은 토끼나 울먹이는 친구를 보면 안아주고 싶어지지. 그리고 포근함은 사, 사랑을 불러일으킨단다. 사랑. 모든 감정 중에 가장 강한 게 바로 사랑일 거야. 우리에게 환한 웃음을 안겨주기도 하고 같은 폭포 같은 눈물을 흘리게 만들기도 하지. 사랑하면 우린 어떻게 변할까? 때로 굉장히 강해져. 사랑하는 엄마, 어리고 약한 동생, 귀여운 강아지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용감해지지. 때로 아주 약해져. 사랑하는 친구가 이사를 가거나 엄마가 너를 혼났을 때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날 수도 있어. 사랑에 정반대는 미움이래. 미움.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고 거스를 때가 있지. 그런 마음을 미움이라고 한단다. 놀이터에서 함께 놀던 친구가 내 장난감을 망가뜨렸다면, 아까 줬다 먹으려던 간식을 동생이 먹어버렸다면 친구도 밉고 동생도 밉다는 생각이 들 거야. 미움은 얼마나 오래 갈까? 어떨 땐 미움이 오랫동안 계속되기도 해. 그렇지만 잠깐 머물다 가는 경우도 있어. 간식을 빼앗겨 속상한 마음을 동생도 밉기도 하지만 곧 용서하고 포근하게 안아줄 수도 있지. 미움이 행동으로 표현된다면 그건 아마 화일 거야.
화. 화는 엄청나게 거치고 견딜 수 없는 기분이야. 화는 정말로 빠르단다. 내 마음을 순식간에 빼앗아 거칠게 달려나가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 때, 마음의 평화가 깨질 때, 내 마음도 화가 비집고 들어온단다. 화도 쓸모가 있을까? 우리 사, 우리가 사는 곳은 서는 그렇지 않아. 화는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강적이거든. 너를 동물처럼 행동하게 만들어. 공격을 받은 동물처럼 말이야. 우리는 야생동물이 아니라 사람과 함께 살기 때문에 지혜롭지 못한 반응은 나쁜 일을 더 나쁘게 만들 거야. 짜증이 나는 순간을 잘 넘기지 못하면 때로 화가 된단다. 짜증. 이 세상은 색깔, 냄새, 소리 같은 것들로 가득 차 있어. 어떤 것들은 우리에게 포근함을 느끼게 하고 하지. 반대로 좋은 감정을 빼앗아 가는 경우도 있단다. 우리를 짜증나게 하는 것들도 있어. 괴롭히기도 하고 마음속 깊이 들어와 나쁜 생각에서 벗어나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지. 고양이의 울음소리가 너를 미소 짓게 할 수도 있지만 하루 종일 계속해서 울고 있다면 어떨까? 짜증이 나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 기분 좋게 웃을 수 없을 거야. 하기 싫은 것을 계속해야 하거나 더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계속 들어야 할 때 너는 짜증이 날 거야. 너가 더는 참을 수 없다고 느끼게 생각할 때부터 말이야.